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AI 검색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스토어로 이동하겠습니다. 구글 스토어가 예, 플레이 스토어 있죠. 여기에서 보면 제미나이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 제미나이가 있죠. 예, 모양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이제 구글 제미나이 AI 검색이 되겠습니다. 저는 잼민이라고 부를게요. 이 구글 잼미니가 챗지피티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검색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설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설치를 누르면은 이 분, 삼 분 이내에 프로그램이 설치가 됩니다. 설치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열기를 하면 바로 검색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맨 상단에 보면 이 점 영 플래시로 되어 있고 기본 모드가 무료로 사용하는 거니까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혹시 좀 고급 검색이나 유료로 사용하고 싶으면 구글 어드밴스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이만 칠천 원, 이만 구천 원 정도 비용을 내면 됩니다. 굳이 뭐 유료로 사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궁금한 부분 한번 질문해 볼게요. 대전에 빈센트 반고흐 미술 특별전을 하는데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질문을 미리 작성을 해놨는데요. 빈센트 일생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한번 질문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빈센트 빌럼 반고흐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작품 업무가 된다. 이렇게 해서 답변이 왔고, 요 하단의 버튼, 버튼을 보면 리서치가 있고 캔버스가 있고 마이크 모양이 있고 옆에 있는 또 별표 모양이 있는데요. 캔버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캔버스는 어떤 건가 하면 검색을 했을 때 답변 내용을 짤막한 보고서 형태로 요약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답변했던 내용이랑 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이렇게 문서를 만들어 주죠. 문서 만들어를 열게 되면 초기 생애 및 성장, 화가로서의 삶, 죽음, 사후, 주요 작품, 네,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또 옆에 있던 리서치 부분을 눌러보겠습니다. 리서치를 누르게 되면 묻는 질문에 대해서 나름의 연구 활동을 합니다. 빈센트 일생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질문해 봤습니다. 그러면 아, 제가 이게 또 조사를 많이 해서 또 한계에 도달했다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예, 그러면 빈센트 반고흐 일생에 대해서 연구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연구 시작을 하게 되면 나름의 또 어, 스케줄에 따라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뒤져서 조사를 하고 있고, 조사하는 동안은 일반 웹서핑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보면, 네, 보고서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고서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연구가 시작이 됐고 연구를 완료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연구 결과물을 보면 어, 조금 실망스럽긴 하네요. 저는 아까보다 조금 더 자세한 것 같기는 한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마 유료 버전은 요거보다 좀 더 자세한 버전이 나올 걸로 생각이 돼요. 자세한 내용을 알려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이 구글 AI 검색 잼미니는 묻고 싶은 내용을 이렇게 물어보고 보고서로 받거나 아니면 좀, 좀 더 심층 연구를 하거나 이런 형태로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일 대일로 또 채팅도 할 수 있습니다. 채팅하는 부분, 음성으로 대화하는 채팅 형태인데요. 그 부분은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